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 사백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십육 절, 구약 구백팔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과 최후 종말에 관한 메시지와 함께 당시에 어떻게 이스라엘이 회복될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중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에 보니까 그날에, 이 그날은 우리가 토요일 본문처럼 이제 평화의 왕이 오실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이를 얘기합니다. 이새의 뿌리라고 하는 것은 이새의 아들이 다윗이기 때문에 다윗 가문에서 특별히 한 싹이 난다는 것은 이제 다 멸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새로운 시작, 회복을 얘기합니다. 조그마한 싹이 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세상이 온통 시끄럽고 어둡고 힘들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참된 소망의 싹이 난다는 것인데, 만민의 기치, 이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 앞에 깃발이 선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치는 깃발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새로운 깃발이 지금 내걸리게 될 것인데 열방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이 전파되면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나오게 되고 또한 궁극적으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나오게 된다고 하는 것, 열방을 향한 하나님 특별히 메시지, 메시아의 구원의 메시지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역시 또 그날에, 이 그날이 반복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 이 땅에 수많은 백성들 어디에 있든지 간에 모으신다고 하셨는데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주변에 흩어진 백성들, 앗수르, 애굽, 바드로스, 구스, 엘람, 시날, 하맛 여러 섬들에 흩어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당시 앗수르의 그런 공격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여러 나라에 흩어져서 사실은 좀 힘들고 어렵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모으신다고 합니다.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으신다. 한 번 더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다. 이 모으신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고 부패했지만 하나님 이들을 책임지시고 끝까지 돌보신다는 것, 하나님의 의지적인 회복을 오늘 얘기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좋아져서 회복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정한 기간이 되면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전권을 가지고 이들, 이들을 회복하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그러면 이스라엘은 에브라임, 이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과 이스라엘은 동의어로 쓰입니다. 에브라임의 질투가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이 끊어진다. 결국 남북 이스라엘이 서로 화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한다. 유다가 잘 되면 같이 기뻐한다. 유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지 않는다. 남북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은 화해하고 하나가 된다는 궁극적인 평화의 시대를 얘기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오히려 서쪽으로 지중해 연안에 있는 블레셋 땅, 동쪽에 그다음에 사해바다 근처에 있었던 동방 백성, 에돔, 모압, 암몬 이런 모든 자들 앞에서 지금은 초라하지만 이제 권세와 능력을 회복해서 복종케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 예로 드는 게 십오 절에는 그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장에 나오는 옛날의 출애굽 사건을 얘기합니다. 홍해 바다를 가르시는 장면에 애굽 해만을 말리셨다는 것은 그 애굽의 모든 것, 사실은 이것이 혀 모양으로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애굽 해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애굽 바다의 혀, 홍해 바다를 얘기합니다. 홍해 바다를 말리셨답니다. 우리가 드라이 기계로 우리가 머리를 말리듯이 다 하나님 바람을 불어서 말려버리셨다. 그래서 일정한 시간에 바닷물이 없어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신발을 신고 건너간다.
이렇게 바다를 건너는데 신발 신고 건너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죠. 하나님이 애굽 사람들은 물에 빠뜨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를 건너게 하셨는데 이런 놀라운 기적 같은 사건이 앞으로 벌어질 것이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면서 동시에 예수님 재림할 때 놀라운 주의 백성들의 회복이 있을 것이다. 십육 절에 보면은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 앗수르 제국의 공격에서 어렵지만 그때 남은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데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다. 홍해 바다를 건너고 출애굽기 나오는 역사가 앞으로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이사야는 그날에 남은 백성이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은 어디에 흩어져 있더라도 하나님이 모으신다는 게 핵심입니다. 지역적으로 공간적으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다 불러 모으시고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연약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 모으신다는 게 두 번 나왔습니다. 반복적인 것이고 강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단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모으신다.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도 그렇게 모으시지만 하나님 궁극적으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주의 백성들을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그날에 서로 경쟁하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변화됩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은 서로 질투하지 않는다. 서로 괴롭히지 않는다. 서로 하나가 된다. 남북 이스라엘의 백성들, 결국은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화해하고 마음의 평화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에서 보여주는 궁극적인 회복, 이제는 전쟁이 없고 하늘의 평화가 이 땅에 가득하다. 미움과 질투와 싸움들이 사라지는 이상적인 나라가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또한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이 전 세계 열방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앗수르에 남아있는 자들을 회복시키시는 일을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에 빗대어 말씀하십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이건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진다는 것, 이건 생각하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이건 불가능한 일이었는데 기적 같은 역사가 있었다. 그렇다면 마지막에 하나님 앗수르를 회복, 앗수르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할 때도 이 역사가 똑같이 반복될 것이다. 지금은 너무 초라해 보이고 애굽 군대에게 쫓기는 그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이 역사를 이루고야 마신다. 기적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의외의 사건들이 많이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할 때도 이 땅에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을 모으실 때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하나님 보여주셨지만 궁극적으로 완벽하게 재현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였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올 때 이 땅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모든 부족함과 모든 어설픈 것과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여기에서 기적이 있을 것이다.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나중에 구름 타고 오실 때에 정말 모든 자들을 회복시켜 주실 때 믿는 자들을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이 땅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도 우리가 소망을 갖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 이사야 시대의 이 예언의 말씀은 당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지만 앞날을 내다보고 하는 예언이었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장차 예수님 재림의 때를 다 염두에 두고 말씀하셨다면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염려와 두려움과 공포와 부정적인 생각들에 대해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실제로 많이 부족한데 우리가 좋아져서 세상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을 강권적으로 회복시켜 주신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깃발을 다시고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을 돌보실 때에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어려울수록 더 큰 기적이 일어난다고 믿어야 됩니다. 어려울수록 더 큰 반전의 역사가 있다고 믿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향해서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페르시아 포로에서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신 것처럼 어찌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있을 것이다. 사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면 우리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가 됩니다. 네 번째를 보면 절망 속에서도 회복과 기적을 통해 남은 백성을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의 세상에는 절망이 참 많이 있지만 성도는 회복과 기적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내 인생에 절망 중에 좌절하는 게 너무 많지 않은가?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내 인생에도 이러한 축복이 있을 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겠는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심령을 이렇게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때론 너무 염려하다가 너무 부정적이 되고 너무 걱정이 많게 되면 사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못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는 왜 못 믿는가? 하나님 말씀은 보이지 않을 때에 믿는 게 진짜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내 현실에서 지금 말씀이 지금 펼쳐지고 있지 않지만 말씀만 바꿔도 담대함을 갖는 게 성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의 회복의 역사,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곧 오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이런 내용을 들으면 오늘 말씀만 듣고도 오늘 하루가 소망이 넘쳐야 하지요. 야, 또한 나를 살 때도 내가 얼마나 소망이 많은가, 얼마나 잠재적인 기적이 많은가, 이런 것들을 묵상해야 됩니다. 어려운 현실에 무신론자와 같이 살면 하루가 두렵습니다. 오늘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 얼마나 상처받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 많을까? 그러니까 믿음의 백성은 현실도 보지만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일하심을 같이 봐야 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아침에 소망으로 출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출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객관적인 현실 가운데서 오늘도 계산하지 아니하고 계산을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을 같이 계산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내 안에 회복과 기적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연합하듯 내가 갈등을 풀고 회복해야 할 관계는 무엇입니까? 내 삶 중 여전히 포로된 영역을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주시는 회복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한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회복하여 주실 것을 믿는 게 필요합니다. 저 같으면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이것을 기정사실화하는 것입니다. 기정사실화. 이게 벌어진 다음에 감사하는 것은 한 발짝 늦은 믿음입니다. 이 말씀만 가지고 이 아침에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내 인생에 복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세상은 여전히 힘들지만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는데 궁극적으로 예수님 재림의 때에 돌보시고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회복하시는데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회복의 하루가 될 것이다. 몸이 아프든 경제적으로 어렵든 삶에 불편한 관계가 있든 내 삶에 오늘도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는 하루가 아니라 점점 올라가는 하루가 될 것을 믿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개인의 믿음과 교회 믿음들이 많이 약해졌다고 할 때에 오늘도 회복의 반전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불쏘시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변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하나님 회복에 대해서 서로서로 연락하고 서로서로 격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하나님을 똑같이 의지하는 가운데 하늘의 소망과 기쁨이 가득한 은혜 충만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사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바치며 주 앞에 나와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당시에 남유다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부정적일 때 오늘 본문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다윗의 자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생명의 구원의 복음을 전해주시고 또한 세상 종말에는 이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백성들을 다 모으시고 붙잡아 주신다고 하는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는 자체적으로는 소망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원래 부족한데 점점 더 부족해지고 세상은 원래 완악한데 점점 더 완악해지고 이 땅 가운데 소망의 노래를 부를 수 없지만 오늘도 주의 말씀 하나 붙잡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소망과 기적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현실의 어려운 점들을 묵상하면서 마음이 상하고 거칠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넘치는 그 은혜의 소망을 저희가 붙잡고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간에 하나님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또한 나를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한 주간을 출발합니다. 주의 백성들 이번 한 주간도 무더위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폭염과 태풍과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무더운 여름을 보냈는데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삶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몸이 약한 성도들을 몸이 약해 하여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주의 백성들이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를 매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월요일마다 기도하는 백 대 기도 제목은 교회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